여러분 안녕! 구월 스케치더워십 두근두근 한가위를 맞아 여러분한테 특별 미션을 줄 거예요. 이제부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. 나의 마음은 안수!
이 학기가 시작되는 구월을 맞아 여름방학 동안 흐트러져 있던 마음을 다잡고 삶의 중심을 온전히 하나님으로 채우는 첫 주를 보냅시다. 데일리 체크리스트를 통해 하루의 삶과 내 자신의 중심이 하나님 되시기를 점검하고 실천해 볼 거예요. 카톡방에 사진을 올리고 인증하면 끝! 이 주차에는 나를 넘어 공동체를 생각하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마하나임을 위해 매일 기도하고 작은 실천을 해보기. 기도 제목을 적은 후 기도의 흔적을 적은 사진과 또 공동체를 위해 실천한 사항을 인증해주세요.
은비야. <laughs> 그저 안 나온 지 오래됐잖아.
가정의 중심은 하나님이십니다. 설령 우리 가족이 모두 하나님을 아직 믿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알고 의지하기 원하는 내가 있으니까요. 한가위를 맞이하여 고향에 가는 친구들에게 특별 미션을 주겠다. 첫 번째, 가정예배를 드리고 인증사진을 찍어 올리거나 가족, 친구와 함께 큐티를 같이 하고 인증샷을 올리면 돼. 상황이 좋지 않아 집에 가지 못하더라도 할 수 있는 미션이 있다고. 친구를 만나서 사영리를 전하고 인증샷을 찍어 올려도 미션 클리어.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. 학교, 직장 등 믿지 않는 자들과 함께 속해 있는 공동체를 사랑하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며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. 나만 누릴 수 없지! 믿지 않는 학교 친구나 직장 동료에게 말씀이나 씨씨엠을 추천하고 카카오톡방으로 인증하기.
두근두근 한가위.
우리 모두 함께해요.